캥거루와 자라의 공통점은 무엇일까? 동물로 치면 접점이 전혀 없어 보이지만 사회적 시각으로 보면 같은 부류다. 대학을 졸업하고도 부모에게 경제적으로 의존하는 청년층을 캥거루족이라 부른다. 한 발 더 나아가 부모 곁에 바짝 붙어 사는 백수를 칭하는 자라족이란 신조어도 등장했다. 2019년 대한민국의 캥거루족과 자라족은 무려 400만 명에 이른다. 이런 현상은 속칭 스카이대를 나와도 별반 다르지 않다. 명문대 청년 백수라는 자조 섞인 말도 나온 지 오래다. 청년 백수 시대를 거스르며 취업난을 딴 세상 이야기로 여기는 대학이 있다. 나라에서 전문 상선사관이라는 고급 인력을 키우기 위해 설립한 70년 전통의 국립목포해양대학교다. 이 학교 해사대학에 입학하면 4년간 전원 기숙사 생활을 하고 숙식과 제복을 국비로 제공받는다. 학비는 전국에서도 유명한 착한 등록금으로 연간 340만 원 수준이다. 1인당 평균 장학금도 270만 원에 달한다. 결국 대학생이 되어도 고등학교 시절보다 오히려 학비가 덜 든다. 지난해 신한은행이 조사한 2018 보통사람 금융생활 보고서에 따르면 자녀 1인당 고교 졸업까지 교육비 합계는 8,552만 원에 달했다. 일반 사립대에 진학하면 그 비용은 1억 원을 훌쩍 넘긴다. 그 돈을 들이고도 청년 백수 대열에 선다는 건 억울한 일일 수밖에 없다. 이 대학에 아들을 보낸 한 학부모는 대학 4년을 졸업시키려면 수천만 원이 드는 건 알고 있다. 자식을 위해 그 정도는 충분히 지원할 수 있지만 문제는 졸업 후에 취업이 너무 어려울 것 같아 목포해양대 해사대학을 지원했다고 말한다. 국립목포해양대학교는 전국 국공립대학 취업률 1위를 자랑한다. 이 대학 취업률은 2015년 이래 80% 아래로 떨어지지 않고 고공행진 중이다. 캥거루족 자라족, 청년백수란 이야기를 다른 세상 이야기라 할 만하다. 국립목포해양대학교 해사대학을 졸업하면 상선을 타고 해양계 일자리를 잡는다. 선원복지고용센터가 발표한 선원 월 평균 임금 통계를 보면 신입사원이라 할 수 있는 상항기사의 월급여가 400만 원이 넘으니 어지간한 대기업이 부럽지 않은 수준이다. 1억을 들이고 청년 백수가 되느냐 아니면 글로벌 해양 인재가 되느냐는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있다. HHY 논평이었습니다.